아주 다시는 입고 싶지 않은 <laughs> 옷 중에 하나예요. 제 딸 결혼식 때 딸의 어머니는 분홍을 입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제 톤을 생각 안 하고 급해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진주 햄 소세지 같더군요.
<laughs> 그래서 어울리는 빨간색을 찾으시면 얼굴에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컬러를 선택했다면 색상만으로 승부할 수 없죠.
그렇죠. 그렇죠.
실루엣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또 하나 이제 제가 딜레마가 하나 있습니다.
네.
최불암 선생님이 광고에서 이 나이가 되니까 빨간색이 좋아져요?
네.
이러면서
<laughs>
요즘은 자꾸 빨간색이 좋아져요.
빨간색 옷 입고 나와서 홍삼 광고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도요.
네.
저 빨간색 참 좋아하는데 빨강은 입지 말라는 학설이 있고요.
네. 네.
나이 들수록 쨍한 색깔 입어야 된다라는 건데 빨강을 입으면 저도 약간 활기차 보이는데 제 활기찬 기분만큼이나 손가락질을 받는다는 걸 느낀단 말이에요.
그럼요. <laughs>
<laughs> 제가 느끼는 이 해피한 만큼 남들이 에이 하고 하는 걸 되게 많이 느껴요.
네.
이 쨍한 느낌을 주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우, 정말 이 쨍한 색이 손이 갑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네.
근데 이 빨간색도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수만 가지예요.
네.
빨간색은 안 어울린다? 이거는 여러분들 선입견이고요.
그쵸. 빨간색도 막 100가지는 될걸요.
그럼요. 수만 가지입니다.
네, 예, 네, 네.
수만 가지인데 지난번에도 빨간 색깔 우리 작가님 했었잖아요.
네, 예, 네.
됐었는데 어떤 빨간색은 어울리고 어떤 빨간색은 어울리지 않고 그랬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어울리는 빨간색을 찾는 게 중요한데 이 손목을 딱 해보셔요.
네.
했을 때 이 핏줄이 있지 않습니까?
네.
핏줄이 약간 저처럼 그린으로 보인다 하면 웜톤이죠. 웜톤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쨍한 빨간색에서 노란색이 조금 섞인 빨간색이 어울려요. 그런데 예를 들어 파란색이 보인다.
네.
파란색이 보인다. 그러면 쿨톤이거든요.
네. 아, 저 쿨톤.
네, 쿨톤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에 흰색이 좀 많이 들어간 거.
아. 네.
그래서 약간 파스텔톤 느낌이 나는 것.
아. 아.
아니면 아예 검정색이 많이 들어간 아주 와인 색깔.
아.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작가님 버건디 너무 잘 어울렸잖아요.
네, 예.
빨간색이지만 아주 버건디 와인 컬러 그러한 빨강이 어울리는 것처럼 어울리는 빨강을 찾는 게 그게 관건.
네. 아, 그래서 정말 옷을 잘 입는 비결은 주제 파악이고 자신에 대한 분석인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laughs> 네, 그래서 어울리는 빨간색을 찾으시면 얼굴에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굳이 전문가 안 찾으셔도 거울 보시고 주변 분들, 가족분들이 어휴, 이쁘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나에게 어울리는 옷이거든요.
아. 네.
그리고 거울 보시고 그냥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지는 옷이 있어요.
네, 예.
아유, 이거 뭐지? 하면서 자꾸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는 그러한 색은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색이다. 1차적으로.
맞아요.
그러나 거기에 안주하시면 안 되고 확신하시면 안 되고 2차는 이제 가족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시고 세 번째 여유가 되신다면 뭐 저처럼 전문가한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정말 정말 자신이 맞는 색인지 아닌 색 봐야 되는 게, 저는 지금도 약간 후회되는 게 제 딸 결혼식 때 그 딸의 어머니는 분홍을 입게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분홍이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렇죠.
진분홍부터 연분홍까지.
네, 네.
근데 제가 제 톤을 생각 안 하고 급해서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이 해준 대로 이제 이렇게 입었죠.
아. 아이고. 그러셨군요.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제가 진주 햄 소세지 같더군요. <laughs>
<laughs> 얼마나 속상하세요.
그때 좀 살집도 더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주인공은 당연히 우리 딸이니까 돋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사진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네. 네. 진주 햄 소세지면 우리 작가님한테 어울리지 않는 색이네요, 정말.
그러니까.
네.
음.
약간 핑크에서도 흰색이 조금 더 들어간 그런 핑크였으면 훨씬 더 어울렸었을 텐데.
음. 그러니까. 햄 소시지기나 하면 달걀 지단이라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아주 다시는 입고 싶지 않은 옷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정말 저를 좀 비춰보고 몇 분이면 됐잖아요. 제가 고르러 갔을 때 이 색깔.
그러니까요.
나이가 들면서 아, 내가 착각했구나라는 색깔도 꽤 있어요.
그럼요.
제가 젊을 때는 이렇게 보라색을 좋아했어요.
음. 보라색이요?
네. 그래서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서 반지도 자수정 반지도 하고 다녔었고 조금 제정신이 아니었을 때지만 <laughs> 아이섀도우도 보라색으로 해봤고, 근데
네. 네. <laughs> 보라색 그때 한참 유행이었어요. 네.
그때는 제가 용서가 됐거든요.
네.
근데 요즘 보라색 옷을 입으면 굉장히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겠어요.
아, 네.
네.
보라색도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네.
예를 들어 이제 보라색도 매트한 보라색은 아마 어울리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은.
네, 예.
보라도 베리톤이라고 하는데 이 과일에서 볼 수 있는 약간 생기 있는 그런 보라색은 아마 어울리실 수 있을걸요.
네.
보라색도 어울리는 보라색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어허.
네.
근데 보라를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인가요?
포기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보라 색깔 어울리시는 분들 얼마나 많으신데요.
네.
네.
근데 이제 컬러를 선택했다면 또 중요한 게 색상만으로 승부할 수 없죠.
그렇죠.
실루엣.
그렇죠.
실루엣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제가 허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허리가 있었던 것으로 추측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무조건 묶었어요, 벨트를.
네.
그래서 이상한 항아리 모양을 하고 다녔고, 청바지를 입다 하더라도 꼭 벨트를. 나 여기 허리. 했는데 어느 순간 허리가 없어졌어요.
네.
조영남 스님이 워낙 악담을 잘하시지만 제가 선생님 제가 허리가 삐끗해서 네 허리가 어느 부분이야 막 이런 말까지 들어야 될 지경에 이르렀는데, 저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제 신체를 알기 때문에 상의는 너무 길게 입지 말 것,
네. <laughs> 아, 정말 친하신가 보다. 네. 네. 아하.
네.
또 바지도 그렇다고 너무 펑퍼짐하게 입지 말 것인데 이제 바지는 길게.
네. 네.
혹시 다이어트를 해서 그게 그 신체가 돌아온다 한들 실루엣은 아니에요.
네.
허리 사이즈는 돌아올 수 있으나 다른 처진 부분 어떻게 할 거예요?
네. <laughs> 옷의 그 형태하고 윤곽선은 나를 설명하는 언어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전엔 정말 이 벨트 하나만 잘해도 이 균형감이 보통은 5대5 최소, 그리고 위는 4, 6, 4대 6 이것이 가장 이상적인 비율인데 중년이 되면 이 벨트 하는 게 두렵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예. 네. 네, 예, 예. 네. 음. 음.
그래서 벨트를 하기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셔링을 좀 주시면 좋아요.
네.
예를 들면 원피스라든가 아니면 자켓도 마찬가지고 숄도 마찬가지일 텐데 팔찌 이런 거 하나쯤 다 있으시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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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아다니죠. 네.
어떤 팔찌든지 상관이 없어요. 얘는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뒤로 숨을 거기 때문에 고무줄은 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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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래서 이 팔찌와 고무줄만 있으면 됩니다.
어허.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어디 있으시죠? 네.
어딨냐고요?
<laughs>
만져봐야 돼. <laughs> 여기 있네요. 네.
작가님이 허리가 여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여기에서 지금 벨트를 하지 않았지만 허리가 이 정도다.
네. 네.
그러면 거기보다 살짝 위쪽.
위쪽으로.
한 장 1cm 정도로.
네. 네.
이걸 언밸런스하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이거를 이 정도로 잡는 거예요.
예. 네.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팔찌를 넣고요.
예. 네. 네.
이거 손을 뒤로 넣을게요.
넣으셔서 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잡혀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 잡혀요.
잡히죠? 네.
그럼 잡힌 거에다가 고무줄로
하고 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빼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에 벨트를 안 했지만 한번 보세요.
아. 네. 약간 선이 구분이 되고 네.
네네. 지금 여기가 <clears throat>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 약간 옆쪽으로 하셔도 돼요.
아, 언밸런스하게.
언밸런스하게.
네.
그러면 옷의 실루엣이 단추를 잠근 것보다도 훨씬 더 멋스럽게 스르르 하고 떨어져서 네.
아. 아. 그러네요. 어허.
난 너무 큰 게 싫다.
예.
그러면 반지 있잖아요.
아.
반지나 단추. 그거를 살짝 해서 링 같은 거.
아. 스카프링 같은 거?
예, 그거 넣어가지고 하면 여기 살짝.
네네네. 네네. 네. 또 많은 여성들이 약점이 손목이나 발목이 너무 골골 경우에는 이게 뭐 애매해요.
맞아요.
뭐 가려도 그렇고 또 나왔을 때도 그렇고 이럴 때는 또 약간 체형을 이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
이게 손목이 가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손목을 보이면은 더 가늘어 보이기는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손목이 다 가는 게 아니란 말이죠.
네.
그럴 때는 손목보다는 손목은 내리셔도 좋고요.
음. 예. 예.
시선을 위쪽으로 분산시키는 것이
아하.
근데 이런 데 뭐 브로치를 한다든가 뭐.
그렇죠. 코사지라든가 아니면 귀걸이라든가 아니면 스카프라든가 이런 쪽에 시선을 위쪽으로 좀 집중할 수 있도록 신경 쓰게 하는 거죠.
네. 네.
그러한 테크닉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고, 손목이 굵다 하더라도 다른 데보다는 가늘기 때문에 그래도 다 덮는 것보다는 살짝 보이는 것이 훨씬 날씬해 보이기는 해요.
좀 보여줄게. 네네네. 그렇죠. 아무리 굵어도 <laughs> 팔뚝보다는 가니까. <laughs> 발목은 뭐 흔히 뭐 그 바지, 긴 바지라든가 뭐 이런 것도 충분히 뭐 하긴 하는데.
그리고 발목 같은 경우는 부츠를 활용하시면 좋죠. 발목 굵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겨울에 부츠를 활용을 해서 훨씬 더 멋스럽게 스타일리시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부츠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전에는 이 라인, 다리 라인에 딱 맞는 부츠가 유행이었지만 요즘에는 굉장히 펑퍼짐한 그러한 부츠가 유행이거든요.
네. 네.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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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주름이 있는 부츠를 좀 활용하시면 좋죠.
네. 가장 우리 몸에서 나이 들수록 정직해지는 부분이 있죠. 바로 배입니다. 네, 뱃살. 많은 분들이 올해는 꼭 버리고 가고 싶은 게 뭐지? 그러면 뱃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배가 신경 쓰인다고 해서 저희가 막 이렇게 너무 헐렁한 성가대 복장 같은 옷만 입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이럴 때는 시선 분산도 또 정도껏 해야죠. 어디다 시선을 둘 데가 없는데 뱃살이 많은 어르신들은 어떻게 입어야 될까요?
그렇죠. 뱃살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턱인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옷을 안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런데 안에다 넣는 거 상당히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부담스럽죠.
부담스럽죠.
네.
우리가 근데 특히 부담스러운 게 앞보다는 뒤에요. 일단 앞은 넣고 뒤는 자연스럽게 내리고 옆에서 보면 자연스럽게 사선으로 흐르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네. 내리고. 아하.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한쪽, 왼쪽이나 오른쪽 내가 좀 자주 보이는 쪽을 이렇게 살짝 안으로 찔러 넣는 거죠.
예. 넣고. 네네. 네.
그 정도만 하셔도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아, 그럴 수 있네요. 셔링처럼 보이기 때문에.
셔링처럼 보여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tuck-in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예. 오호호.
네.
얼마 전에 그 사진을 뭐 하나 찾을 일이 있어갖고 앨범을 보다가 깜짝 놀랐던 게 1970년대 무렵에 그렇게 와이드 팬츠, 폭넓은 청바지가 너무 유행, 거지 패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늘어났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때는 청춘이니까 뭐 키나 살에 상관없이 누구나 다 입고 다녔던 거고, 근데 그게 굉장히 그리운 거예요.
네.
와, 그래. 나팔바지는 아니지만 이 와이드 팬츠들이 멋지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나이 든 사람이 뭐 청바지가 됐던 뭐 면바지가 됐던 그거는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
네.
글쎄요, 저는 주변에 와이드 팬츠 너무 멋스럽게 입는 중년분들을 많이 봐서 멋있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네. 아, 진짜요? 네. 네.
이 자신의 체형을 잘 분석을 해서 이 넓이 조절을 잘 하는 것, 이것이 포인트인데 허리선이 보이게 와이드 팬츠를 입으면 훨씬 더 멋스럽거든요.
네. 음. 음. 네, 예.
그런데 허리선이 보이지 않으면은 그 폭을 좀 너무 넓게 하시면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세미 와이드로 하시는 게 좋고, 이 세미 와이드 또는 와이드 핏을 하실 때는 다른 건 다 심플하게 가셔야 돼요.
음. 네. 음.
자켓도 정말 심플하게 아무런 디자인 없이, 그리고 색상도 조금 미니멀하게 가시는 거, 그렇게 하시고 신발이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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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이드 핏을 하실 때는 신발을 어느 정도는 좀 굽이 3cm 이상은 되는 거를 신으면 더 멋은 있는데, 요즘에 운동화도 굽이 어느 정도 있는 운동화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 신발을 잘 조화롭게 하시고, 가방도 조금 자유롭게 약간 무부상 가방이라고 보통 하는데 호보백, 그러한 걸로 좀 자유롭게 연출을 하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저는 멋있는 디자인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네. 음. 음. 네.
그래서 중년 여성이라고 해서 와이드 핏을 하면 안 된다? 그런 선입견은 저는 갖지 않는 게 오히려 좋다.
또 와이드 팬츠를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절제 미학을 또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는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입는 그런 나이이고, 내 자신이 입는 옷이 남의 시선에서도 그렇게 걸리지 않고 자연스러움으로 보일 때 그때 중년의 품격이 느껴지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몸은 편하고 시선은 좀 품격 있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지금 이제 교수님 모셔보고 정말 중년 여성들이 좀 우아하면서도 근사하게 멋지게 그리고 자기답게 입는 법에 알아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옷 이전에 자기 자신을 좀 잘 살펴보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우린 지금까지 너무나 열심히 살아왔죠. 가족을 위해서 많이 돌보고 정말 많은 정성을 쏟으셨는데 이제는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서 해주셨던 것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신경 쓰실 때라고 생각해요.
네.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거울 속에 있는 그 사람을 한번 웃게 해보시고, 거울 속에 있는 그 사람의 옷이 과연 나다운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울 속에 있는 그 자신이 톤 핏 속, 톤은 나에게 어울리는 톤인지, 핏은 나에게 어울리는 핏인지, 소재는 그래, 정말 지금까지 가족만 위해서 살아왔지만 옷의 소재만큼은 내가 쓸 수 있는 예산 안에서 가장 포기하지 않는 것, 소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진짜 옷은 편안함이 만든 여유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또 박 교수님 덕분에 제가 요만큼 더 우아해진 것 같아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원래 우아하셨지만 고맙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